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산지와 동해안 등 영동 지역에 추위가 예보됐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오늘 밤사이 비가 내린 뒤 모레 아침 기온이 산지 이 도에서 사 도, 동해안은 십 도 아래까지 내려가는 등 쌀쌀한 날씨를 나타내겠다고 예보했습니다. 또 글피는 기온이 더 떨어져 산지 기온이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는 등 춥겠습니다. 특히 내일과 모레 강원 대부분 지역에 순간풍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풍도 예보됐습니다. 강릉시는 올여름 극심한 가뭄으로 불편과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다행히 비가 내려 해갈이 됐지만 시월 들어서는 너무 잦은 비가 내리는가 하면 이른 추위도 찾아오는 등 이상 기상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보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록적인 가뭄을 겪은 강릉시. 하지만 이달 들어 기록된 강릉 지역 강수일은 무려 이십 일이 넘습니다. 어제까지 이미 이십이 일간 비가 내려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기상 관측 이래 역대 가장 비가 잦은 시월로 기록됐습니다. 강수량도 사백팔십육 점 이 밀리미터로 평년의 사 점 사 배에 이릅니다.
어, 우리나라 중부 지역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저기압이 통과한 후에 특히 영동 지방은 북동풍이 들어오면서 지속적인 강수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잦아도 너무 잦은 가을비에 농작물 수확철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강릉시 전체 벼재배 면적의 삼십 퍼센트인 육백칠십 헥타르 정도가 벼 수확 시기를 열흘 이상 놓쳤습니다. 비가 이어지면서 낫알에 싹이 트는 수발아 현상과 깨씨무늬병 피해 등이 잇따랐습니다.
논보다 밭이 많다 보니까 들깨라든가 콩 이런 것들이 알이 안 차갖고요. 이거 쭉정이가 많아요.
반짝 추위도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아침 북강릉에서 첫 서리와 첫 얼음이 관측됐는데 지난해보다 무려 한 달 정도 빨랐습니다. 기후변화가 원인으로 추정되는 이상 기상현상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정확한 원인 분석과 대비책 마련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
에너지 취약계층이 대부분인 연탄 사용 가정은 추운 겨울을 날 걱정이 앞섭니다. 특히 연탄값은 갈수록 오르는데 연탄 공장들마저 운영난 등으로 잇따라 문을 닫으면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여든의 박금혜 씨는 오십 년 가까이 연탄에 기대 겨울을 났습니다. 하지만 계속 오르는 연탄값은 해마다 걱정입니다.
전화를 하니까 이제 좀 더 올랐다는 거야. 인건비, 인건비가 뭐 올랐지.
통상 겨울을 지내려면 가구당 천 장이 넘는 연탄이 필요하지만 갈수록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밖에 못 들여놓고 또 떨어지면 또 백 장 들여놓고 떨어지면 백 장 들여놓고 이러니까 좀 힘들어요.
이렇게 연탄을 쓰는 가정은 이천육 년 이십칠만여 가구였지만 현재는 오만 구천여 가구로 줄었습니다. 소비가 급감하면서 연탄을 가정에 배달하는 업체도 수익 감소 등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강릉 유일의 연탄 공장이 운영난 등으로 생산을 일시 중단하면서 물량 확보도 어려워졌습니다. 태백이나 삼척까지 연탄을 실으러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운송비 등이 크게 상승하기 때문에 동시에 이 연탄 가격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경비 부담에 일부 소매 업체는 아예 연탄 배달을 포기했습니다.
시간 소요도 문제지만은 이제 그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게 해봐야 타산이 안 나와요.
이천십사 년만 해도 마흔여섯 곳이었던 국내 연탄 공장은 현재 열일곱 곳으로 줄었습니다.
연탄을 제때 이제 그 뭐 배달받기도 어려운 좀 실정이고 연탄값이 더 들어가게 되고 이게 이중 삼중의 좀 어려움이 겪고 있고.
더욱이 정부가 연탄 생산에 따른 보조금을 폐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 연탄 가격 상승과 공장 줄 폐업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
오늘 부산에서 공식 개막한 제사십오 회 전국장애인 체육대회에 강원선수단 사백팔십여 명이 출전합니다. 강원선수단은 이번 대회에서 농구와 볼링, 탁구 등 이십여 개에 출전해 종합순위 십사 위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진행된 사전 경기에서 강원선수단은 사격과 역도 경기에서 금메달 세 개와 함께 은메달과 동메달을 각각 네 개씩 획득했습니다. 동해선 열차를 타고 동해안을 따라 여행할 수 있는 당일치기 철도 관광 상품이 잇따라 운영 중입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열차 자체가 하나의 관광 상품이 되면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노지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른 아침 동해역에 모인 관광객들이 열차에 오릅니다. 부산 목포를 오가는 남도 해양열차가 운행을 쉬는 날 동해선 테마 관광열차로 투입됐습니다.
동해 삼척역을 출발해 역사와 문화의 도시 경주로 향합니다.
경주 여행을 위해 열차에 탑승한 관광객 백사십여 명은 여행 전 설렘을 나누며 도란도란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운전 안 하니까 서로 신경 안 써도 되고 운전자 한 명한테 왜 계속 미안한 마음이 있고 그런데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열차 여행 주제는 완벽한 기차 여행. 열차 내 간식과 식사는 물론 도착지 연계 교통편까지 모두 준비됐습니다. 본격적인 관광에 앞서 경주를 미리 즐길 수 있도록 일부 열차 칸에는 이렇게 기념품 전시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여행 목적지까지 사실상 정차 없이 이동할 수 있어 일반 열차를 이용할 때보다 여행 효율도 큽니다.
철도 구간이 없었는데 있고 나니까 이런 여행에 상당히 그 편리하고 안전하고 다른 지역 구간을 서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통과하니까 편, 편하고.
올해 칠월 시작한 동해선 관광열차는 부산과 경주 등 동해안 시군을 돌아가며 평균 매달 한 차례 정도 운행 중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동해선이 신규 개통해서 동해선을 주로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중앙선 여러 노선을 하겠지만 동해선과 중앙선 위주로.
동해선 관광열차가 꾸준한 인기와 함께 이 년 전 멈춰선 바다열차를 대신하는 대표 철도 관광 상품이 될지 기대의 목소리가 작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정입니다.
강릉 교육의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대토론회가 오늘 강릉 시마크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에는 강원도 강릉교육지원청 관계자와 강릉 지역 교사, 학부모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강릉 교육 현안과 미래 교육 방향을 주제로 한 발표와 종합토론, 자유 질의응답 등이 이어졌습니다. 강릉교육지원청은 이번 토론회 결과와 제안된 의견을 강릉교육 중장기 계획 수립과 정책 추진 방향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제이십 회 국제 로봇 콘테스트가 오늘 강릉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에서 개막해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 처음 열리는 이번 대회는 국내외에서 모두 삼천삼백여 명이 참가하는 대규모 로봇 경진대회로 열두 개 세부대회, 마흔두 개 종목의 대회를 통해 로봇 산업 발전과 국제 교류의 장을 펼치게 됩니다. 또 대회 기관 참관객을 대상으로 로봇 만들기, 인공지능 드로잉 캐리커처, 로봇 토크 콘서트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진행됩니다.
프로축구 강원에프씨가 내일 오후 두 시 강릉 하이원 아레나에서 올 시즌 K리그 원 우승을 확정한 전북 현대를 상대로 파이널 라운드 첫 홈경기를 치릅니다. 강원에프씨는 리그 상위 여섯 개 팀이 겨루는 파이널 A에 진출했지만 지난 주말 에프씨 서울에 후반에만 사 실점하며 역전패를 당하는 등 내년 아시아 무대 진출을 위한 상위권 도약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강원에프씨의 올 시즌 리그 경기는 내일 경기를 포함해 다음 달 삼십 일까지 네 경기가 남았습니다. 삼척시 도계읍의 산업전사 기념공원이 준공됐습니다. 산업전사 기념공원은 이천십육 년부터 십 년간 사업비 이십삼억 원을 들여 기념탑과 위령비, 관련 조형물 등을 갖췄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